길었던 겨울이 끝나고 봄이 찾아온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날씨도 제법 따뜻해지고 있는데요. 비대면 상황이어서 그런지 교내에 학생들이 많이 없어 아쉬울 따름입니다. 학교에 처음 오는 이이 학번 그리고 많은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은 교내 언론기관인 연세미래방송국 와이엠비에스의 일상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 소개가 빠지면 안 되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YMBS 사십이 기 아나운서, 아나운서 부장 최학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방송국원들의 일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한편으로 떨리면서도 설레기까지 합니다. 그럼 어서 와이엠비에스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맨날 똑같은데 왜 틀리냐고 이거를.
아니 이거 발음이.
저 이번에 촬영하러 온 피디 이지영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 잠깐만 좀 기다려 주실래요? 지금 문제가 있어서.
아, 너 지금 예의 없게 뭐 하는 짓이야?
아, 지금 십 분 전인데
아니, 첫 장면부터 이게 무슨...
뭐 어때?
하하, 아침부터 열정적인
이게 제일 중요해서 다
아니 연습 많이 했다고 했잖아
방송국 국원들이네요.
그걸 방송 어떡하려고 그래.
내가.
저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
아니 방송 보.
아, 지금 방송이 십 분 전인데 아나운서가 연습을 안 해와서 다 틀려요 지금.
아니 뭐 연습을 안 해. 내가 연습했다고 했잖아 방금.
어, 근데 슬슬 싸움을 말려야 할 것 같은데요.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이제 방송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아, 형 조용히 해봐.
그러니까 왜 끼어드는 거야?
아, 너 어떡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너 큐시트를 좀 개떡같이 써.
방송, 방송해야지.
아, 이럴 거면 하지 마 오늘 방송.
<laughs> 야, 뭐, 뭐 그딴 식으로 나와?
아니야, 아니야. 방송해야 돼.
왜 이렇게 책임감이 없어?
아니, 너
원래 저렇게 싸우나요?
보시다시피 항상 싸웁니다.
아이 말 잘해라 최영훈. 뭐 하는 거야?
뭐 건설적인 대화라고 할 수 있죠.
그해 우리 모두가 미쳐 있었던, 우리 모두가 빠져 있었던 그 당시, 그 향수가 그립지 않나요?
아나 소리 좀만 키워줘. 음, 조금만.
반복되는 현재, 막막한 미래, 그리고 우리가 살아온 과거, 가슴 깊숙한 곳에 나 홀로 간직하고 있던 과거의 추억.
오케이.
그해 우리는 어땠을까요?
좀만 더 발랄하게 해줘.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많이 싸우시던데 방송은 잘 진행됐나요?
아, 저희 싸운 거 아니에요. 저희 그냥 소통하는 것 뿐이에요.
아, 저희 싸운 거 하나도 아니고 저희 원래 잘 지내요. 그리고 오늘 방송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홍보 많이 해주세요.
그 홍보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 너 아까 말했잖아.
와이엠비에스는 월요일부터 목요일 열두 시 십 분부터 오십 분까지 점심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발랄하게 해달라니까.
YMBS 유튜브에도 업로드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YMBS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지금 어디 촬영 가세요?
아, 예, 지금 이제 영상 뉴스 촬영 가야 돼가지고 카메라 장비 좀 챙겨가고 있었어요.
어, 카메라 되게 좋아 보이네요.
아, 이 카메라요? 십 년 된 거지만 아직 멀쩡하게 그래도 잘 쓰고는 있습니다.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천오백 원을 방송국 수신료로 인해서 다 이렇게 얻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수신료 많이 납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YMBS 국원들 참 바쁘네요. 아니, 이분은 기획부장님 아니신가요? 기획부장님, 전화 와요.
네, YMBS 기획부장 최영훈입니다. 네. 아, 그 저번에 보내드린 공문이요? 네. 아, 그거 문제 없고 그냥 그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기획부장님의 전화는 끊임없이 울리고 있습니다.
네네. 대관도 거기 나와 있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어떤 통화였나요?
아, 저희가 그 행사 기획할 때 써야 되는 그 장소가 있어서 대관. 네, 여보세요.
어우, 기획부장님 핸드폰에서 불나겠어요.
그거는 누가, 아, 여기 나와 있네요.
끊임없이 일하는 YMBS 국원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네. 이거 지금 보내드릴 테니까.
촬영이 끝나자마자 편집을 시작하네요. 제가 방송국에서 제일 많이 본 기술부의 모습인데요.
바로 편집하시나 봐요.
아, 예. 촬영하고 나서 바로바로 편집하지 않으면 나중에 몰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돌이킬 수가 없어져요. 그래서 상당히 머리 아파지고, 예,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국원들입니다.
화이팅 하세요.
한 부서라도 없으면 방송국이 굴러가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오늘 회의 더 이상 하실 말씀 없으시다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방송국의 실세, 바로 국장님 아니신가요?
마지막으로 저희 YMBS 구호 외치고 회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자, 대학 언론의 중심 YMBS. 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어떤 거 진행하시나요?
아, 저희가 그 매주 월요일마다 정기 회의를 진행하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렇게 줌으로 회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장님이신 만큼 부담감이 크실 것 같아요. 힘들진 않으신가요?
네, 어, 실무국장이라는 타이틀이 저를 약간 조금 이렇게 무겁게 만들긴 하지만 그래도 함께 해주는 국원들이 있기 때문에 저의 이 무게를 함께 덜어주는 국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잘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국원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원들, 그치 얘들아?
아, 네, 그쵸. 네. 아니, 그럼요, 그럼요. 역시 국장님이 짱이지. 역시, 역시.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뭐가, 뭐가 감사하다.
참 사이좋고 화기애애한 방송국 국원들입니다. 국장님 인기 만점인데요. YMBS 국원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와이엠비에스란?
와이엠비에스요? 와이엠비에스란 놀이터? 일하는 거 즐겁잖아요. <laughs> 즐거 즐거워요.
와이엠비에스는 제 집이죠. 제가 여기서 산 지 벌써 한 반년이 넘었거든요.
저에게 있어서 와이엠비에스란 마치 뭐랄까 안정감을 주는 네, 잠시만요. 네네. 네.
YMBS, 음, 전쟁터? 뭐 서로 막 지지고 볶고 싸우고 그러기도 하는데 거기서 싹 트는 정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정이 저희 방송국만의 특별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이엠비에스요? 어, YMBS is my life.
<laughs> 뭐라는 거야?
아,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나가. 어, YMBS, 음, 아마 청춘의 한 페이지를 담을 수 있는 곳 아닐까요?
네, 이렇게 해서 짧게라도 YMBS 국원들의 일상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YMBS 국원들의 길다면 긴 하루가 끝이 났는데요. 항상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국원들 덕분에 와이엠비에스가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이 기대되는 연세미래방송국 YMBS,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대학 언론의 중심, YMBS 화이팅!